신발을 영감님한테 상의도 없이 신발을 사가지고 갔어. 아, 근데 이 신발 신고는요, 쥐도 안 나지, 저리지도 않고 얼마나 편하고 좋은지 몰라. 아이고, 아들, 딸보다 더 중요하고 영감보다 더 중요한 이 신발. 나는 내한테는 최고요. 이름은 윤옥순이고요.
나이는 어떻게 되세요?
나이는 84이고요. 건강밖에 더 있어요. 건강밖에 오래 살라고 그러는 게 아니고 사는 도막에 자식들한테 피해나 주지 말아야지. 그런 생각에 건강은 되도록이면 운동을 많이 하지.
예전엔 무슨 일 하셨는데요?
화장품을 30년 했다니까. 화장품.
아,
짊어지고 옛날에는 끄는 게 없었어요. 들고 가방 들고 또 메고 그렇게 하고 댕겼다니까요. 그래가지고 이 몸이 다 막 지금 이렇게 병만 남은 거예요. 살다 보니까는 갑상선 암도 현재가 한 18년 됐어요. 그리고 또 살다 보니까는 또 뭐 위가 안 좋다 그러. 위가 큰 병원에 가보라 그래가지고 또 그걸 가니까 암이라 그러더라고, 위암. 또 위암 수술을 했지. 12년도에. 처음에 병이 날 때는 막 허리가 아프더라고요. 허리가 아프디만은 다음에 다리로 내려와서 무릎을 못 쓰게 되는 거예요. 암만 사기가 있는 게 아니고 저게 관절도 이게요. 무릎이 퇴행성 관절인데 암으로 말하자면은 이게 4기래. 1기, 2기, 3기, 4기가 지나가지고 의지할 데가 없어가지고 이제 수술을 못 한대요.
무릎이요?
예. 못 하니까 그냥 이대로 살아라 이거요. 얼마나 고생을 해. 수술만 안 했지 좋다는 거 다 해봤어. 옛날에는요, 이 주사도 엄청 비쌌어. 한 번 맞으려면 막 7만 원씩 막 이렇게 갔어요. 그런 거를 맞고 해도 아무 소용이 없어. 막 이 다리가 저리지, 쥐가 나지. 우리 영감님이 나 마로 자고 우리 영감님 방에 자는데 문을 꼭 열어놓고 자. 소리 지르면 나와야 돼서 만지줘야 되니까. 어느 한 날도 안 그럴 때가 없어. 이 다리가 다 변형이 돼가지고. 그런데 내가 하루 신발을 영감님한테 상의도 없이, 내 다리가 이렇게 아프니까 그냥 상의도 없이 신발을 사가지고 갔어. 가니까 내가 오늘 가서 일 저지고 왔다고 그러니까 뭔 일을 저질렀냐고. 신발을 이렇게 비싼 걸 샀다고.
아유, 안 아프면 됐지. 병원에 갖다 주는 것보다 낫지. 병원에 가도 낫도 안 하고. 아, 근데 이 신발 신고는요, 쥐도 안 나지, 저리지도 않고, 얼마나 편하고 좋은지 몰라. 내가 오죽하면 내가 우리 딸도 61요. 나처럼 체격이 커요. 한 번 왔어. 이렇게 하고 왔어. 질쑥질쑥 끌어. 신랑하고 왔는데. 그래 내가 너 다리가 왜 그러냐. 엄마 닮았나 봐. 엄마 나도 다리가 이렇게 아파. 그래. 그래가지고 내가 이 신발 그만 사신어라. 이거 참 좋다. 아, 그 다음에 왔는데 뭐 몇 달 지나서 왔어. 아이, 다리가 하나도 안 좋은 거야 이제. 너 이제 다리 괜찮아? 그러니까 엄마 이제 괜찮아, 안 아파. 아, 그렇게 절든 게 안 아프다는 거예요.
나에게 슈올즈는 최고다!
최고지. 최고야. 난 이 신발이 최고요. 그래서 나 이 신발, 슈올즈 신발을 그만 어디 가도 내가 100% 아주 200점도 더 줘. 200점도 더 줘. 아, 최고야, 최고.
최고의 효자네요, 효자.
최고. 아이고, 아들, 딸보다 더 중요하고 영감보다 더 중요한 이 신발. 나는 내한테는 최고요.